도리를 세우면서 도리 안은 신의 영역, 도리 밖은 인간의 영역으로 구분하기 위해서 세운 거라고 합니다. 자, 일본에 총 신사가 십이만 개 있어요. 가는 데마다 간이 신사라도 있잖아요. 그쵸? 그래서 다른 신사는 그렇게 하, 어, 신경 쓸 필요가 없는데 이 야스쿠니 신사는요, 지리적으로도 너무너무 일본의 그 황과 천황이 도보로 걸어갈 수 있는 위치에 있거든요. 그리고 국회의사당하고도 너무너무 가깝죠. 그래서 지리적으로만 봐도 예, 얼마나 레벨 있는 신사인지 바로 아실 수 있으실 거예요. 자, 저기 앞에 일본 애들 보세요. 일본 애들은 전부 다 저렇게 바깥을 다닐 때 모자를 써야 돼요.
저게 그 얼마나 많은 방어막이 되나?
아, 저거는요, 왜 뭐 지진 나가지고 그 떨어질까봐 쓰고 다니는 게 아니라 애들이 키가 작은데 눈이 잘 안 띄잖아요.
어, 아,
그래서 저기 애들이 지나가고 있으니까 자전거나 자동차 조심하라고 저기 어른들이 애들을 확실히 알아보라고 쓰게 하고 다니는 거예요.
조심해라.